이 성경은 성서공회 새번역본입니다. 거짓말하며 미련하게 사는 사람보다 가난해도 흠없이 사는 사람이 낫다. 지식 없는 열심은 좋은 것이 아니며 성급한 행동은 그릇된다. 사람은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잘못 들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재물은 많은 친구를 더하나 가난하면 친구가 끊어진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도 피하지 못한다. 너그럽게 주는 자에게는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고 선물 주기를 좋아하는 자는 누구에게나 친구가 된다. 가난한 자는 친족에게도 미움을 받거든 하물며 친구가 그를 멀리하지 않겠느냐? 아무리 다가가 말하려 해도 소용이 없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영혼을 사랑하고 명철을 지키는 자는 복을 얻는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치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망하게 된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은 어울리지 않거늘 하물며 종이 고관을 다스리는 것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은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은 그의 영광이다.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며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다. 미련한 아들은 아비의 재앙이요 다투기를 잘하는 아내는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 같다. 집과 재물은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것이나 슬기로운 아내는 여호와께로부터 주어진다. 게으름이 사람을 깊은 잠에 빠뜨리니 나태한 자는 주릴 것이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지키지만 자기 행실에 주의하지 않는 자는 죽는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 주실 것이다. 내 아들에게 희망이 있다면 징계하되 죽일 마음을 품지는 말라. 성질이 급한 자는 벌을 받을 것이니 내가 그를 구해준다 해도 다시 그런 일이 생길 것이다. 권고를 듣고 훈계를 받으라. 그러면 결국 지혜롭게 될 것이다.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온전히 이뤄진다. 사람은 자비로 인해 사랑을 받으며 가난한 자는 거짓말하는 자보다 낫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길이다. 경외하는 자는 만족하며 살고 재앙을 당하지 않는다. 게으른 자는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에 넣기를 싫어한다. 거만한 자를 꾸짖어라. 그러면 어리석은 자도 깨닫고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얻게 된다. 아비를 괴롭히고 어미를 쫓아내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며 망신을 부르는 자식이다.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는 교훈은 듣지 말라. 거짓 증인은 공의를 무시하며 악인의 입은 죄악을 삼킨다. 심판은 거만한 자를 위하여 준비되었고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하여 정해졌다.